안녕 친구들, 우리 저번 시간에 뭐 배웠죠? 머리 물구나무 선 상태에서 다리를 꼬아서 멋있게 하는 동작을 배웠어요. 이제 거기까지가 활용점이라면 우리 점을 한번 찍어 봅시다. 자, 그럼 Tutorial 시작합니다. 일단 저번 시간에 배운 거 한번 복습하고 가자. 머리 물구나무 상태에서 아 일단 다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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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붐 붐 붐 끌어올리는 거 오늘 배워볼 거예요. 일단 다리를 차주면서 올라가는 게 중요한데 처음부터 세게 하려고 하면 목이 아파요. 다음날 목 안 돌아가요. 그래서 우리는 안전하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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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성공해 봅시다. 자, 그러면 우린 뭘 할 거냐면 처음부터 다리를 위로 수직으로 찌르는 게 아니고요. 일단 다리를 뒤로 보내는 거야. 이 자세, 다리를 뒤에다 내려놓는 거야. 그럼 이렇게 다리를 내려놓으면서 손을 살짝 푸시해보자. 다리를 뒤로 밀면서 내려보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다리를 위로 차 올리는 거야. 그 정도에서 살짝만. 이해돼요? 처음부터 위로 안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이 몸이 적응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손을 밀면서 목에 있는 근육도 쓰여요. 그래서 첫날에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첫날에는 그냥 내 몸이 받아들이는 시간을 갖고 한 두 번째 날, 세 번째 날, 네 번째 날, 일주일, 한 달 하다 보면 다리는 점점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천천히 천천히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지금 벽 이용하러 왔어요. 벽이 있는 상태에서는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기서 어느 정도 적응을 하고 오셔야 됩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물구나무를 섰을 때 배가 안쪽으로 가게 물구나무가 나와야 되는데 웜업 한번 해봅시다. 들어갔어. 우리가 물구나무를 서면 이 정도까지 서줘야 되는 거잖아요. 이번에는 천천히 내려올 거예요. 팔 힘을 길러주는 거예요. 미는 힘을 길러주는 건데 먼저 미는 게 아니고 천천히 내려오는 것부터가 시작이다. 여기서 천천히 으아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 번 하고 내려오고 한 번 하고 내려오고, 이거를 첫날에 한, 한 세 개, 첫날에는 세 개, 그리고 두 번째 날에는 한 다섯 개, 그리고 어, 좀 어느 정도 적응됐어. 그러면은 한 여덟 개 정도면 여러분들 차 올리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저 기술을 하기 위한 팔 힘을 기르는 보조 운동이다. 우리 익숙해졌어 어느 정도? 그럼 벽을 이용해서 일단 낮게 살짝 해보는 거야. 살짝. 오케이, 좋다. 그럼 어떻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만들 겁니다. 프리즈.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 됩니다. 지금 제가 앞구르기를 했죠. 본능적으로. 여러분들 여기 어, 딱딱한 바닥 아파요. 혹시 모르니까 매트나 이불 같은 거 깔아놓고 연습하면 좋습니다.